안녕하세요. 장롱을 나온 카메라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다빈치 리졸브를 편집을 하고 다 끝났는데 편집 작업을 하던 컴퓨터에서 말고 다른 컴퓨터, 다른 컴퓨터에서 똑같이 이 편집한 작업 내용을 열어서 편집을 계속 이어가거나 다른 컴퓨터에서 렌더링을 하고 싶을 때 이걸 프로젝트와 편집에 쓰였던 영상 혹은 사진, 이 소스들과 함께 패키지로 저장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다빈치 리졸브에서는 이제 아카이브라는 기능인데 한번 보실게요. 우선 New Project 하나 열고요. 아카이브라고 쓰겠습니다. 아카이브 Create 누르고요. 자, 이렇게 해서 제가 하나 영상을 불러올게요. 자, 이렇게 제가 체인지 하고요. 이제 영상 세 개를 이렇게 불러왔어요. 제가 지금 영상 클립 세 개를 갖고 편집을 했죠. 이 편집한 거를 이 컴퓨터가 아니라, 현재 작업 중에 있는 컴퓨터가 아니라 다른 컴퓨터에서 또 작업을 계속 하거나 다른 컴퓨터에서 이제 작업을 마무리하고 싶을 때 편집 작업에 썼던 이 세 개의 영상 클립과 함께 이 프로젝트, 아, 프로젝트는 영상 파일이 아니죠. 편집했던 작업 내용이 들어있는 파일이기 때문에 요걸 한꺼번에 내보내는 걸 하겠습니다. 여기 아래에 보시면은 오, 오른쪽 하단에 보면 이렇게 집 있죠. 집, 홈. 이 홈 모양을 누릅니다. 그러면 이렇게 떠요. 여기 아카이브라고 지금 프로젝트 파일이 이렇게 있죠. 이 프로젝트 파일에 마우스 오른쪽을 누르면 Export Project Archive라고 있습니다. Project Archive, Export, 내보낸다는 거예요. 아카이브 형식으로. 요걸 누르게 되면 이렇게 뜨죠. 자, 바탕화면에다가 한번 할게요. 그러면 자, 바탕화면에다가 한 다음에 세이브를 누르면 이렇게 뜹니다. 바탕화면에다가 점 드라 이렇게 할 거냐? 아, 이렇게 하겠다. 그리고 오케이를 누릅니다. 네, 이렇게 되면 삼백칠십 점 영사 required project archive에 이 프로젝트 아카이브에는 삼백칠 점 영사 메가바이트가 필요하다. 아카이브 누를게요. 이제 close 누르고 바탕화면에 가면 이렇게 아카이브 점 드라라고 나와요. 생겨요, 폴더가. 그래서 이 폴더 안에 들어가면 메인 미디어 파일이 있죠. 여기 들어가면 요 세 개, 편집할 때 쓰였던 영상 세 개가 이렇게 딱 원본 그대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이제 프로젝트 파일이죠. 이 프로젝트 파일을 실행시키면 그 실행시켜야 되는 컴퓨터에 당연히 다빈치 리졸브가 설치되어 있어야겠죠. 거기서 이걸 실행시키거나 아니면 거기서 다빈치 리졸브를 실행시키면 요 파일이 보여요. 어, 그렇게 하셔갖고 다른 컴퓨터에서도 그대로 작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장롱을 나온 카메라였어요.